고마우신 하나님, 또 오늘도 이렇게 새날 주심을 고맙고 감사드립니다. 주님의 뜻 가운데 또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온전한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시고, 오늘도 우리가 듣는 이런 말씀을 통해서 이 말씀이 우리들에게 또 지혜가 되고 힘이 되고 용기가 되고 믿음이 될 수 있도록 도우셔서 우리의 삶이 주님 보시기에 바른 삶이 되게 하시고 또 우리 주님을 흐뭇하게 하는 오늘 하루가 되도록 저희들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여러 가지 유혹들이 하나님 정말 달콤하게 우리에게 많이 올지라도 그저 덥석 하나님 그런 거에 무너지지 않게 도와주시고, 항상 우리 말씀에 비추어서 또 선한 양심에 비추어서 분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주님 보시기에 합당한 것이 아니라면 쳐다보지도 않게 하시고 어떠한 타협도 하지 않게 하시고 그저 묵묵히 믿음의 길 갈 수 있도록 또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주시는 말씀은 잠언 24장 16절입니다. 잠언 24장 16절 말씀. 대저 의인은 7번 넘어질지라도 다시 일어나려니와 악인은 재앙으로 말미암아 엎드러지느니라. 아멘. 사실 뭐 우리가 안 넘어지는 것이 제일 좋죠. 안 넘어지는 것이. 그러나 안 넘어지는 경우는 뭐 어떻게 보면 뭐 아주 초보인 경우에, 그래서 너무 이렇게 겁을 내서 뭔가를 우리가 액션을 취하지 않고 현장에서 사역하지 않고 뭐 이런 경우라면 뭐 이렇게 넘어지지 않겠지만, 대부분 사실 우리가 뭔가를 하게 되면 넘어질 수밖에 사실 없는 것이죠. 어떻게 보면 우리 운명적이고 또 숙명적인 그런 모습입니다. 한 번 넘어져도 사실은 아픕니다. 그 한 번 넘어지는 것이 우리 인생에 있어서 굉장히 치명적인 이런 경우가 있기도 하죠. 넘어지는 것이 우리의 어떤 운명이라면, 사실 우리는 7번 넘어진다. 이게 그러니까 7번이라는 게 이제 딱 숫자적으로 뭐 5, 6, 7 뭐 이거보다도 우리 성경적인 히브리인들의 개념으로서는 어떤 완전수의 개념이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넘어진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넘어질 수밖에 모든 사람이 다 넘어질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이제 그런 개념입니다. 그렇지만 우리 의인은, 우리 하나님의 사람은 다시 일어나고, 악인은 결코 다시 회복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넘어지더라도 낙심하지 말아야 됩니다. 그게 제일 중요합니다. 나만 넘어지는 거 아닙니다. 왜 나만 겪는 고난이냐고 슬퍼하지 마세요. 우리 찬양처럼 사실 나만 그런 거 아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너무 그런 것 때문에 그게 아픔이 되고 막 상처가 되고 트라우마가 되고 그럴 필요는 사실 없는 것이에요.
미움받을 용기라고 제가 유튜브에 또 책 속에 잠깐만 했지만, 이게 이제 결국 그 아들러라는 심리학자에 대한 내용이거든요. 그가 말하는 게 뭐냐면 이런 트라우마를 부정하는 겁니다. 우리는 이제 사실 뭐 프로이드의 영향을 많이 받아서 이런 어떤 트라우마에 의해서 내 과거의 어떤 상처나 아픔에 대해서 그런 것 때문에 우리가 현실에서 어떤 뭐 용기 있는 어떤 이런 삶을 살지 못하고 뭐 이런 모습들이 많은데, 그런 거에 대해서 이제 부정하는 거죠. 결국은 그거 아니다 이것이에요. 그러니까 너만 아픈가, 너만 상처가 있고 너만 트라우마 있는 거 아니다. 이제 그런 뭐 개념인데, 어쨌든 나만 넘어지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비록 넘어진다라고 하더라도 제일 중요한 것은 낙심하지 않는, 실망과 막 좌절하지 않는, 부정적으로 나오지 않는 것이 제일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는 왜 넘어질까를 사실 우리가 봐야 됩니다. 왜 넘어지는가. 우리가 보통 뭐 이렇게 뭐 실패하거나 하여튼 뭐 넘어지는 이런 과정, 여러 가지 어떤 모습 속에서 보면서 그냥 뭐 은혜로 이렇게 어물쩍 넘기려고 하는 사실 이런 모습들이 있죠. 그렇지만 넘어지는 거에는 사실 이유가 분명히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현실적으로도 뭐 돌뿌리에 걸려서 넘어지기도 하고요. 또 신발의 뒷굽을 꺾어서 신죠. 제대로 신발을 정확히 신지 않고 뭐 그렇게 하고 걷다 보면 성급하게 걷고 이러다 보면 사실 넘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이래서 넘어지는구나, 이런 걸 알아야지 다음에 넘어지지 않습니다. 근데 그러지 않고 사실 그냥 우리는 이렇게 은혜로 좀 어물쩡 이렇게 넘어가려고 하는 이런 모습도 우리 신앙인들에게 사실 있는데, 근데 그것은 뭐 결코 지혜로운 것은 아닙니다. 성경에도 열왕기서가 있고 역대기서 이렇게 나오는데 왕들의 실패에 대한 이야기죠. 근데 이것을 기록한 이유는 뭐냐면 이게 실패하지 말자라는 것이에요. 우리 조상들이, 우리 왕들이 이렇게 하나님을 어긋나게 믿고 섬겨서 우리가 실패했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모세오경에도 광야 이야기가 나옵니다. 단순한 고발을 말하는 것이 아니고 그런 불순종을 거울로 삼아서 우리들은 다시는 그런 하나님께 불순종하는 모습이 되지 말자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왜 넘어지는가를 우리가 살펴야 됩니다. 우리가 지금 잠언을 보고 있는데 사실 여러분 잠언의 메시지도 결국은 우리가 왜 넘어지는지를 알아야 된다는 것이에요. 그게 지혜라는 것입니다. 그거를 이렇게 우리가 분명하게 하지 않고 어물쩍 넘어가는 그냥 패스해버리고 하다 보면 계속해서 우리가 그런 넘어짐을 당할 수밖에 없어요. 내가 시험에 들고 내가 유혹을 당하고 그래 넘어지는 거죠. 쓰러지죠. 그래서 나는 어떤 부분에 유혹이 약한가, 나는 어떤 부분에 시험이 약한가, 돌아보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잠언에서도 보면은 정직하지 않음에 대해서, 또 게으름에 대해서, 또 뇌물을 받는다든가, 또 배우려고 하지 않는다든가, 음란하다든가, 이런 것들이 계속해서 기록되어 있죠. 그 이유가 뭐냐면 그런 것들 때문에 우리가 넘어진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 잠언은 우리에게 알려주는 것이에요. 오늘 이제 우리 시대는 이제 그 워라벨이라고 하는, 제가 이제 뭐 직장인 뭐 이런 거에 대해서 뭐 이야기도 하고 뭐 이렇게 또 살펴보고 막 그러면 워라벨이라고 하는 일과 여가가 균형이 되어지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요즘은 뭐 이야기가 많이 되고 막 그러죠. 그런데 사실 여러분 이것도 우리가 지혜롭게 봐야 됩니다. 이런 것들을 우리가 지혜롭게 행하지 않으면 이제 그런 데서 굉장히 많이 넘어지는 것이에요. 사실 이 워라벨이라고 하는 것을 너무 일찍 추구하는 거 아닙니다. 이제 직장에 들어간 지 얼마 안 된 사람이 내가 워라벨이라고 하는 나의 삶을 추구한다. 이거는 아닌 거죠. 이제 이렇게 말하면 저도 이제 뭐 꼰대에 들어가는 꼰대다 뭐 이런 소리 들을 수도 있지만, 여러분 이 워라벨이라고 하는 거는 어느 정도 내가 그 직장에서 내 그 기여도라든가 나의 능력이 어느 정도 입증된 다음에 내가 이런 것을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이지, 여러분 이제 뭐 직장에 들어간 지 얼마 되지도 않고 내가 어느 정도 내 능력이 입증되지도 않는데 내가 워라벨을 내가 추구한다. 여러분 우리 이제 청년, 요즘 우리 젊은 세대들은 이런 직장관을 원해요. 업무는 적당히 있고 그러나 출퇴근은 정확해야 되죠. 개인 시간을 확보해야 되니까. 그러면서 보수는 충분하고 이런 직장을 원하지만 이런 직장은 없습니다. 대한민국에 이런 직장은 사실 없어요. 대한민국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에도 이런 직장이 사실 어디에 있겠어요. 보수는 충분히 주고 내 개인 시간을 가질 수 있는 출퇴근이 정확하고 업무가 그렇게 많지 않고 이런 건 없거든요. 근데 우리가 이제 이런 것들을 자꾸 따지다 보면, 그러다 보면 나는 넘어지는 거예요. 우리 직장 생활에서 넘어지는 이런 모습이 됩니다. 또 일에는 반드시 하나님의 소명과 사명이 반드시 있는 것이에요. 무슨 일이든지, 여러분 모든 일이든지 다 여러분 하나님의 소명과 사명이 있습니다. 근데 그런 걸 무시해버리면 또 넘어지는 것이에요. 도로시 세이어즈라고 하는 C.S. 루이스의 제자입니다. 이 사람이 이런 말을 했어요. 바람직한 크리스찬 목수, 뭐 이렇게 나무로 물건을 만드는 크리스찬 목수의 진정한 모습은 뭐냐? 주일에 예배만 잘 드리는 것이 아니고 그거에다가 플러스 그 사람이 원목 테이블을 만들면 최고의 원목 테이블을 만드는 것이에요. 고객이 만족할 만한. 그렇게 하는 것이 이게 그 일에 하나님의 소명과 사명이 있다는 거죠. 근데 우리가 이런 거를 무시해버리면 그때 우리는 삶의 내 현장에서 넘어지는 이런 모습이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렇게 내가 왜 넘어지는지를 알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 다시 넘어지지 않으려고 우리가 할 때 결국 여러분 하나님 우리를 다시 일어나게 하시는 겁니다. 원래 다시 일어나게 하는 이 자체는 이게 원리예요. 우리 의인은 무너지지 않습니다. 내 능력이 아니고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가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무너지고 넘어지고 쓰러지고 실패하고 이러지 않아요. 끝끝내 우리는 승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 대신 우리의 삶에서 내가 왜 넘어지는가, 내가 예배가 뭐가 연약한가, 내가 기도가 부족하고 내가 영적으로 뭔가 부족한가, 이런 것들을 우리가 돌아보고 점검하는 이런 것이 우리에게는 필요한 것이죠. 오늘 말씀대로 대저 의인도 넘어질 때도 있지만 그러나 내가 왜 넘어지는가 잘 살피면서 우리가 나아갈 때 우리 주님은 항상 우리를 다시 오뚜기처럼 회복시키고 계속해서 사용해 주시고 끝까지 우리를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우리 주님이 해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말씀 붙잡고 늘 좌절하지 말고 낙심하지 말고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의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